안녕하십니까. 영광희 목사님의 신간 틈새 너머 1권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 책은 단순한 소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북한에서 직접 겪으신 고난과 아픔, 그리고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목사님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귀한 간증문입니다. 삶의 가장 어려운 틈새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으시고 믿음으로 걸어오신 그 여정은 이 책을 읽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도전이 될 것입니다. 특히 끝나지 않는 겨울은 개인의 체험을 넘어서 북한 사회의 현실과 억눌린 삶을 생생하게 증언하는 기록입니다. 북한을 바로 알고자 하는 분들, 그리고 통일과 북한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분들에게 이 책은 꼭 필요한 메시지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 다시 한번 귀한 책을 세상에 내놓으신 영광희 목사님께 진심으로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